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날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굵은 웨이브 펌 스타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영상 속에 너무 펌이 예쁘게 나오지 않았나요? 여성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펌 스타일, 그 과정과 말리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커트는 레이어드 커트로 무겁지 않게 연출을 했습니다. 모발의 결합을 잠시 끊어주는 연화 작업을 들어가고 그다음에 세척 후에 winding을 해서 열 처리를 들어가 줍니다. 고객님 모발 손상도가 조금 있는 편이어서 팔십오 도 십 분으로 높지 않게 들어갔습니다. 컬이 늘어지지 않게 핀컬 처리 후 마지막으로 중화 작업을 해줍니다. 어, 모발 건조를 할 때는 일단 컬 신경 쓰지 마시고 두피 먼저 백 퍼센트 건조해 주시면 돼요. 모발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건조됐을 때부터 저렇게 뒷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지금 그거를 아주 열심히 설명 중인 것 같네요. 항상 그리고 말리실 때는 귀 입방향으로 들어서 말리셔야 되는데, 그 이유는 이제 제가 귀 위에까지 컬을 넣어 놓은 상태인데 아래쪽만 말리면 위에는 볼륨감이 없고 아래쪽에만 컬이 생기기 때문에 항상 귀 윗방향으로 들어서 말려주시면 됩니다. 항상 말리시고 중간쯤에 손빗질로 풀어서 컬이 얼만큼 나왔는지 확인을 하고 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거의 다 말린 상태인데 컬이 정말 탱글탱글하게 예쁘게 잘 나왔죠. 저렇게 돌려만 말려도 요런 웨이브 스타일 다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포인트로 컬을 넣어주는 방법이 있어요. 손가락에 모발을 소량 돌돌돌돌 말아준 다음에 열을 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줍니다. 그리고 살짝 식혀준 다음에 풀어주면 이 물결 모양으로 포인트로 예쁘게 줄 수 있어요. 옆으로 넘어가는 이 릿지감이 조금 더 강하게 느껴지게 하려면 저렇게 앞머리에 롤을 먼저 말아주고 열을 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먼저 주시고, 어, 식히는 시간은 상관이 거의 없기 때문에 남은 시간 동안 저렇게 뒤에 안 마른 부분까지 다시 세세하게 말려주시면 돼요. 롤은 뒷방향으로 빼주시면 됩니다. 에센스 바를 때는 머리 묶듯이 먼저 묶으시고 모발 끝까지 아주 힘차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남은 여분으로 저렇게 한쪽씩 앞 라인을 모양을 잡아주면서 빗질을 해주시는데, 손 방향은 항상 일자 빗질이 아니라 이렇게 귀 뒤로 넘기면서 뒤에서 앞쪽으로 빗질을 해주시면 돼요. 컬이 정말 고데기한 것처럼 예쁘게 잘 나왔죠. 여러분도 펌, 펌만 해서 말리기만 하면 요렇게 아주 예쁜 웨이브 스타일로 출근하실 수 있어요, 여러분. 이번에 굵은 웨이브 펌 소개해드렸는데 어떤가요, 여러분? 손질하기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나요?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꼭 추천을 해드리고 다음엔 더 다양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